안녕하세요. 김선생 한국어입니다. 오늘은 높임말을 공부해요. 높임말이 뭐예요? 친구에게 말해요. 친구가 바빠요. 나이가 많아요. 할아버지예요. 이야기해요. 할아버지께서 바쁘세요. 한국에서는 할아버지, 할머니, 사장님, 선생님처럼 나이가 많은 사람에게 높임말을 사용해요. 높임말을 사용하지 않고 할아버지가 바빠요 이야기해요. 그러면 할아버지가 조금 기분이 나빠요. 그래서 높임말을 잘 사용해요. 오늘은 높임말 두 개를 배워요. 께서 하고 시를 배워요. 첫 번째, 께, 께서예요. 명사하고 께, 께서를 사용해요. 명사 받침이 있어요? 받침이 없어요? 모두 깨를 사용해요. 선생님 받침이 있어요? 어머니 받침이 없어요. 선생님께, 어머니께 같아요. 께, 께서는 뭐예요? 에게의 높임말은 깨예요. 이가의 높임말은 께서예요. 는의 높임말은 께서는 이에요. 보세요. 친구에게 말해요. 친구에게, 할아버지께, 친구가, 할아버지께서, 친구는, 할아버지께서는, 께, 께서, 께서는 모두 높임말이에요. 으시를 보세요. 동사하고 형용사 받침이 있어요. 으시를 말해요. 앉다, 할아버지께서 앉으시다 말해요. 작다, 선생님께서 작으시다 말해요.
동사, 형용사 받침이 없어요. 시 말해요. 친구가 가다. 선생님께서 가시다 말해요. 아버지가 바쁘다. 아버지께서 바쁘시다 말해요. 또 명사 이다, 명사 아니다 말해요. 선생님이다 아니에요. 선생님이시다. 여자다 아니에요. 여자시다. 선생님이 아니시다. 여자가 아니시다 말해요. 동사, 형용사, 명사하고 사용할 때 으시를 말해요. 높임말이에요. 하지만 특별해요 있어요. 먹다는 먹으시다 아니에요. 드시다 말해요. 자다는 자시다 아니에요. 주무시다 말해요. 있다는 계시다, 아프다는 편찮으시다, 죽다는 돌아가시다, 말하다는 말씀하시다 말해요. 이거 모두 특별해요. 여러분 꼭 공부하세요. 그러면 우리 께 하고 으시 연습해요. 친구가 먹어요. 할아버지 어떻게 말해요? 네, 할아버지께서 드세요. 친구는 말해요. 할아버지께서는 말씀하세요. 친구가 학교에 있어요. 선생님께서 학교에 계세요. 친구에게 전화해요. 선생님께 전화해요. 선생님께 전화하세요. 틀려요. 왜요? 전화해요. 누가 해요? 나 해요. 나는 높임말 사용해요? 안 돼요. 한국어에서는 나에게 높임말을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만 높임말을 사용해요. 선생님께 전화해요. 맞아요.
친구는 여자예요. 선생님께서는 여자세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오늘 높임말을 배웠어요. 오늘 배운 높임말을 사용해서 선생님을 이야기해보세요. 오늘 배운 높임말로 가족을 소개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다음 영상을 꼭 보세요.